네, 한 명만 지목하시죠.
광수 형 이마 넓네.
아니, 그게 아니라.
맞으려고 깐 거잖아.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우리 또 세찬이랑 또 우리 또 딱밤 잘 때리는데 우리.
이걸 넘겨준다고 때린 거를.
나와, 나와.
누구 때릴 거야?
야, 너, 야, 야, 너, 야.
저기 그냥 아픈 사람 때려도 되나? 아픈 김에 계속 아프면 되지. 나와, 나와.
야, 너, 야, 야.
누구라고 얘기를 안 해.
너, 야, 야, 너, 너, 너.
이마에.
저기요, 맞아요. 네, 맞아요. 어제 반창고도 붙였으니까 한쪽에 또.
아, 좀, 그래, 좀 불쌍하다.
아니.
한 대만, 한 대만 할게요.
한 대만 해요, 한 대만.
이걸로 해야지, 이걸로 해야지.
아, 이거 너무 세, 너무 세.
야, 한 대인데 이걸로 해야지.
세찬이한테 맞아봤거든? 예, 골이 흔들려.
나 멍들었었어.
야, 근데
맞아. 야, 그거 얼마 돼도 안 해.
형제가 진짜 저걸 잘 때려.
나 진짜, 난 복수하는 스타일이다.
아, 무서워.
뭐야, 겁주는 거야?
와, 야, 들어가.
앉아, 앉아.
열어, 열고 때려. 그렇지, 됐어.
어떡해.
카메라 이쪽에 잘 잡힐까요, 어머니?
한번 그렇게 때리면 돼.
이렇게 해도 돼요?
딱 때리면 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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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갈게요.
아, 내가 좀 잡아줄까?
살짝 고기 사. 이건 좀 세게 때리면
갑자기 이렇게 적극적이라고.
뭐래?
3만 원 준대요.
3만 원이 뭐냐.
해, 아, 해.
해, 빨리.
갈게요. 자, 가볍게 툭 때리고 반창고 딱 닫아주고 갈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갈게요.
금호동 화이팅!
골이 흔들려.
나 멍들었었어. 멍들었었어.
어우. 자, 반창고, 반창고, 반창고. 어우. 자, 반창고, 반창고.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잘했어. 야, 살살 때렸네. 살살, 살살 때렸어, 살살.
와, 이거 진짜.
약간 수박 깨지는 소리 안 깨졌습니다.
살살 때렸어, 살살.
와, 이거 소리만 들어도 되게 살벌해.
나 솔직히 약간 이마 맞았는데 오줌이 약간 나왔어. 나 솔직히 약간 이마 맞았는데 오줌이 약간 나왔어. 아, 진짜. 놀라운 경험이에요. 이게 눈을 맞았는데 약간 나도 모르게 요런 걸 지린다고 하는 건가?
그렇지. 맞아, 맞아.
광수야, 광수야, 지금 복수하려면은 우리가 딱밤을 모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무거나 한 5개 정도 얘기하자.
하자. 아, 진짜.
우리가.
와, 실이 어떻게 맞췄어?
야, 이거 태호가 맞췄어. 태호가.
아, 진짜로?
태호가 쉬리 아니, 어.
때리는 거예요? 우리 때리는 거예요?
야, 아까도 한 대로 했잖아요.
5대당 한 대씩 해서 그냥 2대 할게요, 2대.
아, 연습을 많이 하셨는데.
아니, 제가 글로 갈게요. 제가 글로 갈게요.
와, 눈빛이.
나 무서워.
눈빛이.
나 무서워, 진짜 형. 무서워.
진짜 무서워.
진짜.
야, 영화다, 영화. 야, 영화다.
야, 너 좀비야, 임마.
근데 나 두 대 때리고 한 대씩 나눠 때려도 되잖아요.
이마, 이마, 이마.
이마, 이거 까래.
우와. 자, 얼굴 대요. 너 눈 때리면 안 돼요. 잠깐만, 형, 잠깐만, 무서워요. 아, 진짜, 아, 눈빛, 그냥 선하게, 선하게,
눈 때리면 안 돼?
눈 때리면 안 돼?
무서워서 그래.
물어본다.
아, 눈빛이 무서워서 그래.
눈 때려도 돼요? 안 돼?
아, 눈 때리면 안 되지. 눈 때리면 안 돼.
아, 안 돼? 알았어, 알았어.
무서워요, 무서워.
알았어.
눈빛 무서워요.
아, 돼.
아! 아!
오! 오! 한 대 더, 한 대 더, 한 대 더 누구?
자, 저 끝났죠?
아니야, 앉아.
끝났죠?
아니야, 앉아. 앉아.
나 뒤에 나도 화나게 해. 나도, 나 좀비야 안 아파?
앉아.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앉으면 안 돼?
아니야, 서 있어. 서 있어. 이게 더 좋네.
오케이. 오케이. 해봐. 해봐. 안 아파, 나 좀비라. 해봐. 안 아파, 나 좀비라. 하나도 안 아프지, 너.
유치해, 유치해. 야, 이제, 아, 우린 편안하네요. 이게 둘싸움이라. 아, 아주 마음이 편해.
야, 쟤 불안해한다, 불안해한다.
형, 제가 맞춰줘요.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우리 차례인가요?
나 아까부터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까부터 생각하고 있었는데.
신기하게 어떻게 여기서
자, 아홉 번째에서 한 대.
이쪽이나? 이쪽 괜찮아?
저쪽 분이
이쪽.
가라, 빨리 가.
여기 앉으세요, 여기, 여기. 여기요.
야, 어떻게 희한하게 저기서 맞춘다. 와.
또 오셨네요. 네? 괜찮아요. 잠깐이면 끝나요. 진짜. 잠깐이면 끝나요. 한 대예요. 자, 이거 오픈해도 되나요?
아유, 하세요. 편한 대로 하세요.
어떻게 이렇게 주고받냐, 신기하게.
아, 이번에 진짜 풀 파워로 할 것 같은데.
세찬이가 봐준 거였어, 아까. 조금밖에 안 땡겼어, 아까.
왜 아까 두 대 때렸을 때 좋았잖아.
아.
7만 원 주세요.
아, 나 그냥, 아, 오케이. 나 그냥.
나 허벅지를 딱 잡아, 손으로.
아유, 아유.
자, 허벅지를 딱 잡아, 허벅지를.
짠. 아파하면 더 기분 좋아.
짜라짜.
오케이.
자, 소리 잘 들어주세요.
오! 오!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야, 괜찮니?
아니, 그 딱이 아니라 짜닥이었어. 야, 짜닥이었어.
이번에 진짜 셌어.
셌어, 오케이. 이거 몇 개야? 이거 몇 개야, 이거. 됐어. 괜찮습니다.
다시 변했다. 다시 변했어.
이 게임 언제 끝나요? 무서워요.
광수.
자, 마지막 문제 갑니다.
오케이, 피하자.
야, 분장 안 해도 될 뻔했다, 야.
돼 있어요?
아, 지금 돼 있어.
네, E.T. 그거 같아. 결정적인 게 이 문으로 해서 자전거 타고 가는 거 그거구나.
두 대.
어떻게 이렇게 주고받아. 너무 신기하다.
저희 손님이 찾으시거든요. 예. 예, 좀 와주세요. 예.
야, 한 대 때리고 계속 두 대를 맞는다.
아, 세찬이가 맞는 게 마음이 안 좋다.
와, 이거 진짜 너무 아픈데, 이거. 와. 어쩌다 우리가 이렇게 됐냐?
광수야. 광수야, 센터보다 요 옆이야.
여기 지금 상처가 있네. 여기 손 이렇게 있네.
와.
이렇게 여기.
잠깐만, 눈 아파요.
어? 눈이 아파? 어. 그럼 눈으로 가야겠네. 그럼 눈으로 가야겠네.
아우, 아. 야, 근데 세찬이가 세다. 세찬이가 세네.
안 아프지?
억울하다.
너 때려봐라! 너 때려봐! 안 아파!
아, 약했어.
이거 마지막 게임이죠? 네. 이거 마지막 게임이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이거 봐라. 야, 이거. 야, 또 이러네. 야.
야, 이거 봐, 내 문제가 아니었어.
와. 야, 또 이러네.
원한이 있었나 보네.
갑자기 나를? <laughs>
이제 오늘 뭐 때리고 그런 게임 없죠?
오케이, 좋아.
야, 근데 이거는 진짜 종국이가 제일 싫어하는 개연성 없는.
<laughs> 얘가 또 시작하네.
이유 없는 거, 이유 없는 거.
정말.
아, 종국이가 제일 싫어하는 거지?
<laughs> 야, 왜지? 진짜 희한하다. 잠깐만. 야, 이걸 대고 때려야 되는 거 아니야? 왜 멀리서 들어와?
좀 가면서 이렇게 좀 섞여.
그래? 야, 이제는 이해하기 힘들다.
아이. 이거 기분만 나쁘다, 안 아프고. 야, 이거 기분 나쁘게 맞았다, 이거.
야, 손바닥으로 때렸어.
야, 이거는 기억을 하는.
이거는 기억을 안 할 수 없지.
아, 고맙습니다.
기억하지, 기억하지.
집 앞 계단길 앞에 혼자 눈물 네가 할까봐.